안녕하세요. 오늘 앞에 영상 보시면 아마추어 분들 중에 많이 실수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식으로 리버스 피봇, 오버스윙 이렇게 좀 되시는 분들이, 백스윙이 불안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백스윙이 불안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다시 되돌아오는 다운스윙도 불안하게 되는 거고, 어떻게 하면 이 백스윙을 좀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분에게는 제가 어떤 팁을 드렸냐면, 자, 여기 옆에 오른쪽에 보면은 벽이 있잖아요. 그리고 집에나 뭐 어디나 벽은 항상 있잖아요. 그래서 이 벽을 이용해서 백스윙이 내가 어느 정도 가면 되는지, 어떻게 올바른 궤도로, 어떤 손위치 이런 거를 좀 파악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밑으로 향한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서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이 양손이 한쪽만 이렇게 벌어져서 닿는 게 아니라 이 양손이 쭉 같은 위치에 닿을 수 있게, 같은 위치로 이렇게 닿을 수 있게 회전을 해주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이렇게. 이때 양손이 같이 다녀야지, 그 앞에 영상 나오신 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팔만 과하게 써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왼쪽이 쫙 따라와줘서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밸런스가 같이 맞아야 되는데, 한쪽만 너무 과한다거나 이 양쪽 밸런스가 무너지기 때문에 적절한 백스윙을 만들기가 어려운 거거든요. 그래서 항상 이 양손은 바닥을 향해 있는 상태로 시작을 해주고, 백스윙을 벽을 짚는다는 느낌으로 이 양쪽이 비슷한 위치에 벽을 짚게 되면은 이렇게 이렇게. 자, 벽을 짚더라도 어느 정도의 벽이 좋으냐면, 지금 여기가 이제 벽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이렇게 짚을 수도 있잖아요. 이렇게 내 몸 앞으로 짚으면은 회전이 안 돼요. 그래서 내 몸 있는 이 옆에 정면보다는 약간 요 사선으로 요렇게 백스윙이 요렇게 옆으로 들기 때문에 한 요 정도가 제일 적당합니다. 요렇게 짚을 수 있게끔. 그래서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여기에 딱 짚을 수 있게 양손이 같이 다녀서 요 지점에 이렇게. 자, 근데 이때 주의하셔야 되는 게 짚는다고 해서 몸이 들리거나 이렇게 들썩들썩거리면 안 되겠죠. 최대한 어드레스 이 각도, 척추각을 최대한 유지한 상태에서 이런 느낌으로 쭉. 그러면은 어깨 회전도 상당히 충분히 된다는 것도 느끼실 수 있고, 여기서 들리지만 않는다면은 척추각도 유지될 수 있고 완벽한 충분한 어깨 회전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